기마 기마 장기입니다. 졸 열고 병 열고 마 올라가고 포 넘고요. 기마도 올라가고 상 같이 올라가서 옆으로 못 붙이게 하고요. 중앙병 열고 차가 뭐 여기 양득하러 오겠다 이런 수죠. 아, 이, 이쪽으로 안 오고요. 아, 중앙상이 안 나서 여기 이쪽을 저를 겨냥하겠다. 일단 상에 올라와서 여기 병 달라고 한번 해주고요. 왕을 옆으로 하고 이건 잡으면은 같이 잡습니다. 이건 굉장히 유명한 수입니다. 마가 차를 걸었기 때문에 마가 여기를 안 잡습니다. 차 피해야 되는데 또 옆으로 피하면 안 됩니다. 뒤로 가야 됩니다. 옆으로 가봤자 말을 못 잡습니다. 여기 포가 지켜주고 있어서. 그렇죠. 옆으로 가면은 안 좋은데 옆으로 가면요, 포가 가면 또 차 잡힙니다. 그래서 지금 올라가야 되는데 한 칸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 올라가면요, 상이 갔을 때 상한테 차, 상한테 차 걸리니까 한 칸 올라가는 게 맞고요. 다른 수를 두면 안 됩니다. 음, 이렇게 되면은 차가 잡히고요. 차가 말을 잡을 수 있고요. 차 상을 잡고 마가 잡을 때 포가 잡아서 그게 아마 점수는 최소화인 것 같습니다. 차가 상을 잡고 물론 아 여기를 잡았습니다. 잡고요. 상 또 걸려 있고요. 같이 잡고. 그러니까 저도 여기서 그냥 바로 오지 않고 상으로 차를 한번 걸고 왔으면 상이 안 잡히긴 했을 겁니다. 마한테 이걸 주고요. 마가 잡으면 차장에 차를 잡겠다 이거죠. 그래서 차가 뭐 움직이거나 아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병을 살려주고 마가 뭐 왔는데 딱히 할 거는 없습니다. 포가 와서요. 포의 길을 막을 수는 있는데 그렇게 의미가 있어 보이진 않고 살을 잡겠다고 해서 일단 한번 살을 지켜주고요.
음, 일단 말을 달라고 한번 가고요. 뭐 여기 붙여서 지키면은 상으로 잡는 것도 있는데 들어왔고요. 포장을 부르고 이러면 차가 잡히죠. 이쪽으로 내려갔어야 되는데 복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마, 기마장기였고요. 초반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보통은 이쪽 조를 여는데 반대편을 여셨고요. 상도 올라가고 올라가고 옆으로 하고요. 이건 굉장히 유명한 수입니다. 잡을 때 마가 차를 걸었는데 그래서 마가 포를 못 잡습니다. 차가 잡히니까. 간혹 뭐 그냥 잡는 사람들도 있긴 있습니다. 근데 보통은 피하죠. 근데 이거를 한 이쯤 피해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 이쪽으로 피하고요. 상이 너무. 이때 제가 조금 잘못한 게 여기서 먼저 차를 걸어야 돼요. 차가 올라올 때 이때 이렇게 하면은 말을 잡는 수밖에 없죠. 그럼 상이 걸려 있으니까 상이 피할 때 제 상도 안전하죠. 거기에다가 마가 이렇게 오지도 못합니다. 포달라고. 상한테 잡히니까. 근데 여기서 상이 먼저 차를 거는 이 수를 제가 놓쳤고요. 어쨌든 차 달라. 그렇다면은 차가 이걸 잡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물론 여기 상은 또 잡히죠. 말을 잡았고 같이 상을 잡고요. 이거를 준 거는 속임수입니다. 잡으면요, 장군에 뭐 왕이 못 내려가니까 이렇게 올리면은 뒤에 차가 잡힌다. 그래서 잡을 때 장군을 하면은 천궁을 해야 된다. 이런 소리죠. 그럼 차가 올라갔을 때 장군을 부를 수 있고요. 그 싫으면 먼저 포가 넘어갈 텐데 이렇게 해서 포장을 한번 부를 수 있고요. 상대도 안 속고 이걸 안 잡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왔고, 포가 살을 달라 그래서 한번 지켜주고, 말을 달라 그래서 포장을 부르고요. 근데 포가 넘어왔는데요. 왕을 내려야죠. 이 포가 포한테 차를 지켜주고 있었는데 진행되다 보니까 이걸 까먹고 포가 넘어오면서 차가 잡히면서 장기가 끝납니다. 여기 장군에선 이렇게 내려갔으면은 별일이 없죠.
대신에 제가 마달라고 하면 마가 갈 곳이 없습니다. 여기 가도 포한테 잡히고요. 여기 가면 차한테 잡히고 차한테 잡히고 여기 포한테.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살을 잡아야 되고요. 이런 진행이 됩니다. 살을 닫으면은 얼추 수비가 되고요. 수비가 된다고는 하지만 이제 제 포가 돌아오고 이렇게 되면 차 하나 마 하나로는 공격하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포가 있기 때문에 차가 와서 이쪽 외통을 보겠다고 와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많이 힘들죠. 그리고 제 차는 두 개이기 때문에요. 하나가 내려와서 지켜주면은 또 외통을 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 움직일 기물이 마가 움직여야 되는데 마가 나오면은 뭐 바로 잡히니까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내렸다고 해도 마는 또 잡는다고 해도 여기서부터는 뭐 수비가 수비는 뭐 버티면 버티겠는데요. 졸도 네 개라서 공격이 안 되니까 결국에는 제가 올라가서 양차 합세 가겠다 이런 거 하면은 피하면은 뭐 바로 잡죠. 이런 걸. 이 포는 안 돌아와도 되긴 됩니다. 이것도 피하면은 차가 지켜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올라가면 여기 상장의 외통이기 때문에 포가 맞거나 이런 식으로 지금 이거는 못 잡습니다. 차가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 올라간 시점부터는 어차피 수비만 해야 되고요. 수비만 한다고 해도 결국에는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차가 제가 두 개이기 때문에 포도 두 개고요. 차라리 포가 하나 없으면은 차가 두 개라도 어떻게 한번 포 두 개 가지고 공격을 해보겠다는데 저도 두 개니까 하나를 앞으로 넘기면 또 외통도 막아지고요. 마 하나로는 조금 어렵죠. 물론 장기가 또 두다 보면은 생각지도 못한 변수가 나오기도 하지만 지금 뭐 점수도 십오 점 가까이 차이가 나죠. 장기가 끝이 납니다.